먼저 미나리 끝쪽은 살짝 변색돼서 보기 안 좋으니까 잘라내 버려줄게요. 또 미나리 끝쪽은 장아찌로 담가 놓으면 축 처서 이번엔 안 넣을 건데 그렇다고 이거 버리지 마세요. 이거 부드러워서 데쳐서 나물로 무치시거나 뭐 탕이나 찜에 같이 해 드시면 워낙 향긋하고 맛있답니다. 그리고 식초물에 오 내지 십 분 정도 담가 놓으세요. 그러면 혹시 모를 이물질도 없어지고 훨씬 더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나서 장아찌가 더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 물을 여러 번 갈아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체에 십오 분 정도 받친 다음에 남아있는 물기는 키친타올로 좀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아무래도 이런 장아찌류는 이런 수분기가 많이 들어가다 보면 장아찌 물이 옅어져서 또 변질될 위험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닦아주시는 게 중요하답니다. 저는 용기와 크기를 맞춰서 큼지막하게 썰어줄 건데 한입 크기로 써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번에는 장아찌물을 만들어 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간장, 식초, 설탕 넣고, 물론 집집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식초와 설탕은 가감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주를 꼭 넣어주세요. 이게 들어가면 장아찌가 변질되는 것도 방지해주고 미나리가 끝까지 아삭아삭하니 맛있답니다. 그 다음 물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또 저는 미나리 장아찌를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풋고추, 홍고추, 대파를 적당히 썰어서 미나리를 껴줄 건데 이거는 취향껏이니까 적당히 알아서 해주세요. 이제 용기에 미나리 넣고 장아찌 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미나리 장아찌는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 바로 먹기보다는 간이 배서 이, 삼 일 뒤에 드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지금은 장아찌 물이 좀 적어 보일 수 있는데 나중에 미나리가 숨이 죽으면 장아찌 물이 딱 적당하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또 가만히 놔두면 미나리가 둥둥 떠서 공기와 접촉해서 변질된 위험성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꼭 누름판이나 무거운 접시 위에 올려서 국물에 쿡 잠기게 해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맛있게 드시면 미나리 장아찌 완성! 그럼 여러분도 향긋한 미나리 장아찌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